네, 중국에서 신종 코로나 바이러스가 계속 확산하고 있습니다. 사망자 숫자가 100명을 넘어섰습니다.
지금부터 우리 문경시는 3명 중에 1명이, 3명 중에 1명이 코로나에 걸렸다고 생각하고 대응을 하라고 했어요. 제가 보기에는 훨씬 더 위험한 시국이죠. 어떻게 하면 우리 문경은 지킬까? 그 집념에서 그렇게 대응을 하고 있습니다.
시장님 안녕하세요.
네, 반갑습니다.
네. 시장님 사실 정책 전문가이지요. 행안부 있을 때도 남다른 정책 많이 하신 걸로 아는데 고윤환표 정책이 있다라면 이번에 소개 한번 해주시죠.
네. 예, 아까 우리 대표님이 들어오시면서 개인 소독 하셨잖아요.
네.
지금 우리 문경에는 개인 소독기가 38군데 설치되어 있습니다. 버스터미널, 그다음에 기차역, 관공서 들어올 때 우리 시의 공무원이 1000명인데 개인 소독을 하지 않고 온도를 재지 않고는 문경에 출입할 수가 없습니다.
네. 엄청
예, 저게 이제 설치한 게 벌써 정부가 심각 단계 이전에 경계 단계 때 이미 우리는 설치를 했습니다. 방역을 최대한 하되 그 다음에 코로나에 감염되면 더 확산되기 전에 그 사람을 찾아내서 빨리 자가격리해서 그 사람 한 사람으로 문경에서는 더 퍼지지 않게 한다는 거죠. 아무래도 문경새재 와서 또 음식을 사 먹어야 되는데 식당 안에 대해서 밀폐된 곳에서 이 식사를 하면 이게 전파력이 코로나 바이러스가 너무 심해서 저희가 우리 시에서 플라스틱 도시락을 다 제작을 해서 식당에 다 나눠주고 식당에서 전화를 하고 30분 뒤에는 도시락을 찾아갑니다. 도시락 드라이브스루를 우리 문경을 하고 있습니다. 좀 있으면 우리 문경이 아주 모노레일이 높이 1000m 고지까지 가는 모노레일이 4월 20일 날 개장을 하는데 거기에도 소독하고 입장료 끊으면 마스크 하나 다 주려고 합니다.
누구보다도 공직자들을 잘 아시는 시장님께서 공직자 특성을 몇 가지만 좀 말씀을 해주시고 공직자가 가장 취약한 점이 진짜 뭔가.
공무원 조직을 관료 조직이 하잖아요. 관료제.
네네.
법규에 있는 것을 집행하는 데는 아주 효율적인 조직입니다. 근데 문제는 뭐냐? 변화에 약합니다. 그럼 그건 누구 해줘요? 그거는 나 같은 선출직이 해줘야 되는 거예요. 항상 선출직들은 변화와 혁신을 이끌어 가야 되는 거예요. 그리고 공무원들이 그 일을 할 수 있도록 여건을 만들어주고 코로나 경제살리기 팀을 만들었는데 여기도 어떻게 하면 경제를 좀 살리는 아이디어가 있으면 다 참여해갖고 그래서 성과를 내면 제가 유럽 10일간을 유럽 견학을 시켰습니다. 특히 농업 같은 데는 네덜란드 이런 데, 이태리 이런 데 견학을 보냅니다.
이제 4차 혁명 시대에 공직자들은 과연 어떤 모습으로 좀 변해야 될까요?
코로나에 대한 걸 누구든지 자기가 일한 거를 문경청에 올려도 좋게 했어요. 그러니까 시에서 과에서 하는 거, 상수도 사업소, 하수도 사업소에서 하는 거, 읍면동에서 하는 거 올리니까 이게 서로서로 비교가 되면서 아주 일사불란한 거예요. PC방을 점검하는 데는 문화예술과예요. 공사 현장에 있는 외국인 근로자가 많거든요. 굉장히 취약하죠.
네.
이걸 하는 데는 건설과야. 그리고 일반 기업은 일자리 경제과. 근데 이게 전부 이 밴드 하나에 다 연결되니까 내가 지금 뭘 해야 되겠다는 걸 자동으로 전파되고, 또 이제 핵심적으로 코로나 대책을 하는 보건소장, 보건소 과장, 또 부시장, 국장 이렇게 가고, 또 11명은 따로 단체 카톡방을 만들어 놨어요. 그러면 무슨 결정할 때 뭐 과장은 소장한테 보고하고 국장, 부시장 이렇게 시간 다 걸려버려요. 코로나는 이미 막 퍼지는데, 그죠? 그냥 올려갖고 30분 내로 반대 의견 없으면 바로 시행이야.
네.
나는 그게 4차 재물입니다.
공직자에게 특별하게 강조하는 키워드가 좀 있습니까?
우리가 가만히 있으면 남도 가만히 있으면 되는데 우리가 가만히 있으면 남이 가버립니다. 그럼 우리가 뒤처지는 거죠. 이게 우리는 마치 자전거가 같습니다. 두 바퀴를 타는데 페달을 밟지 않으면 넘어집니다.
네.
넘어지면 낙오자가 되는 거예요.
네.
고통 없이 기쁨이 있겠습니까? 절대 없습니다. 공직자들에게 꼭 한 번씩 하고 싶은 말은 자기 일에 집념을 가져야 된다는 거죠. 열정을. 어떻게 하면 성공시킬까?
그렇지.
그래서 제가 코로나가 우리나라에 뭐 대구에서 100명도 발생 안 했을 때 제가 우리 문경시는 최고의 단계, 심각 단계로 할 때 그때 내가 한 얘기가 있습니다. 지금부터 우리 문경시는 3명 중에 1명이 코로나에 걸렸다고 생각하고 대응을 하라 했어요.
이거 완전 비상이네, <laughs> 그러면.
그때 대구시에 100명도 발생 안 했을 때 그 얘기했습니다. 제가 보기에는 훨씬 더 위험한 시기인 거죠. 어떻게 하면 우리 문경은 지킬까? 그 집념에서 그렇게 대응을 하고 있습니다.
특히 또 문경 시민들에게 좀 해주고 싶은 말씀이 있으신가요?
우리 시민들이 진짜 저는 자랑스럽습니다. 그 장학재단을 갖고 있는데 지금 시민들이 내는 후원금만 한 40, 50억 되는 걸로 알고 있어요. 행정에 대한 협조가 우리 시민들이 정말 굉장히 잘하고 있습니다. 그 한 예가 지금 해마다 음식물 쓰레기가 줄어들고 있습니다. 그게 1년에 한 10억 정도가 계속 절감되고 있습니다. 우리가 지금 대대적으로 더 잘 합시다 운동하고 지금 하고 있는 것보다 조금 더 잘하자.
그거 어떻게 할 건지 좀 더 스포일 한번 해주세요.
교통질서라든가, 그 다음에 쓰레기 안 버리기라든가, 그리고 남에 대한 배려, 이런 데서 지금보다는 더 잘합시다 운동을 현재 많이 하고, 우리 시민 여러분들께서도 지금까지 잘 해오셨으니까 앞으로도 계속 함께 더 잘합시다 운동에 동참해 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
후배 공무원들에게 한 말씀 좀 부탁하시죠.
요사이 정말 어려운 시간을 보내고 있는데 함께 서로서로 도우면서 건강하게 좋은 성과를 내기를 빌겠습니다. 네, 감사합니다.